널어놓은 빨래가 마르는 것이나 젖은 머리가 마르는 것, 컵 속에 물이 줄어드는 것 등은 모두 액체 상태의 물이 기체 상태의 수증기로 변하여 공기 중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물은 끊임없이 대기 중으로 증발하고 있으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대기 중에는 많은 양의 수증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난 수증기. 눈에 보이지 않아.
난 김. 이제 잘 보이지?
공기가 수증기를 최대한 포함하고 있는 상태를 포화라 하고 일 킬로그램의 공기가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을 그램으로 나타낸 것을 포화 수증기량이라고 합니다. 불포화 상태에서는 물에서 공기 중으로 나가는 물 분자 수가 공기 중에서 물속으로 들어가는 수증기 분자 수보다 많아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의 높이가 낮아지지만, 포화 상태에서는 물에서 공기 중으로 나가는 물 분자 수와 공기 중에서 물속으로 들어가는 수증기 분자 수가 같아서 겉으로 볼 때 물의 높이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한 기온이 높을수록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므로 기온이 높아질수록 포화 수증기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기온과 포화 수증기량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에서 불포화 상태의 공기에서 기온이 하강하게 되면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게 되는데, 이처럼 수증기의 첨가 없이 기온을 하강시켰을 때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지점의 온도를 이슬점이라고 합니다. 즉, 온도가 하강하여 최초로 물방울이 응결되기 시작하는 온도를 이슬점이라고 합니다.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는 기온이 높아도 빨래가 잘 마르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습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상대 습도는 현재 기온에서의 포화 수증기량에 대한 현재 공기 중에 포함된 수증기량의 비를 백분율로 나타낸 것으로 공기 중의 수증기량과 기온의 영향을 받습니다. 대기 중의 수증기량이 거의 일정한 맑은 날의 경우 기온이 높아지는 낮에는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하므로 상대 습도가 낮아지는 반면, 기온이 낮아지는 밤이나 새벽에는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하므로 상대 습도가 높아집니다.